시니어를 위한 최신 뉴스를 알기 쉽고 친절하게 전달해드리는 시니어 뉴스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경제 뉴스와 변화의 흐름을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년은 인구 구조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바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초고령 사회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 특히 시니어 여러분의 경제생활과 자산관리, 그리고 노후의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걱정보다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정부는 물론 여러 기관과 기업들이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의 노후 자산관리 앞으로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둘째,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새로운 기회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정부의 정책들이 시니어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든든하게 지켜줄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용어는 최대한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 편안한 마음으로 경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노후 자산관리, 이제는 현금 흐름이 중요합니다. 시니어 여러분께서는 평생 일궈오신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항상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과거에는 부동산을 축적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노후 준비 방식이었지만 이제는 자산을 얼마나 모았는가를 넘어 언제까지 쓸 수 있는가, 즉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우리나라 시니어 가구의 순자산은 평균 사억 오천만 원대이지만 전문가들은 은퇴 후 넉넉한 삶을 위해서는 약 십일억 원 정도의 순자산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 격차를 줄이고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부동산 위주의 자산 구조를 금융자산으로 전환하여 월세, 배당금, 연금 등 정기적인 수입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최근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정부는 주택연금의 문턱을 낮추고 혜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입 기준이었던 주택 공시가격 상한선을 완화하고 실제 거주해야 한다는 요건도 유연하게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는 더 많은 시니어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집을 통해 안정적인 생활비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내 집을 처분하지 않고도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을 수 있으니 이보다 든든한 노후 자산이 또 있을까요? 주택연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자산의 안정성과 유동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니어 투자 트렌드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원금 손실 우려가 적은 예금, 적금은 물론 국공채나 신용도가 높은 회사채와 같이 예측 가능한 수익을 제공하는 상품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물가 상승을 방어하고 월 수입을 확보할 수 있는 배당 이티에프나 종신토록 연금처럼 돈을 받을 수 있는 즉시연금 상품도 인기가 많습니다. 은퇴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위험이 큰 투자보다는 안정적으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산 배분 전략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부채는 최대한 줄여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야기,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위한 새로운 기회들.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은 시니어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돌봄의 대상을 넘어 사회와 경제의 중요한 주체로 시니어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기회는 바로 다양한 시니어 일자리 확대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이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지난 십 년간 공공부문에서 육십 세 이상 노인 일자리는 약 삼 점 칠 배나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 전략에서 중고령층의 재취업과 소득 보완을 지원하는 일자리 정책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제는 단순한 일자리를 넘어 시니어 여러분이 오랜 경력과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는 사회서비스형 및 시장형 일자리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택관리사, 사회복지사 등 정년 제한 없이 비교적 늦은 나이에도 도전 가능한 자격증들이 제이의 직업을 찾는 시니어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본인의 경험과 지혜를 살려 사회에 기여하고 소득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회는 실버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일천만 노인 시대를 앞두고 시니어는 구매력을 갖춘 핵심 소비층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돌봄, 의료, 금융, 주거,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시니어 관련 산업 전반에 걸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권에서는 시니어 전용 연금 및 자산관리 채널을 강화하고 있으며 치매 리스크 관리, 주거 및 요양과 연계된 생활 밀착형 금융상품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앱을 활용하면 우대금리를 제공하는 디지털 마스터 적금이나 건강활동과 연계된 액티브 시니어 헬스케어 예금 등 시니어 특화 금융 상품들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주거 분야에서도 고령층을 위한 주택과 의료, 돌봄, 문화, 체육시설이 한데에 모인 은퇴자 마을 조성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춘천을 시작으로 경남 거창, 전북 순창 등에서 추진될 이 사업은 시니어 여러분의 주거 안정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에이아이 안부 전화, 웨어러블 헬스케어 서비스 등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를 접목한 시니어 제품과 솔루션 확대도 예상됩니다. 이처럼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편리하고 안전하게 해줄 다양한 서비스와 기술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니 새로운 정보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야기, 정부 정책, 시니어 여러분을 더욱 든든하게 지켜드립니다. 정부는 시니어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다양한 복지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노인 복지 예산을 이십구조 원 이상으로 늘리며 소득, 돌봄, 건강, 여가를 아우르는 패키지형 지원을 확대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기초연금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이 인상되어 단독 가구 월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는 소득이 비교적 높은 중산층 시니어 여러분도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저소득층 시니어에게는 월 최대 사십만 원까지 기초연금이 지급될 예정이므로 본인의 자격 요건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통합돌봄 시대가 곧 개막됩니다. 오는 삼월 이십칠일부터 돌봄통합지원법이 시행되어 노인 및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의료, 요양, 돌봄 서비스가 유기적으로 연계될 예정입니다. 이는 전국적인 돌봄 공백을 완화하고 시니어 여러분이 필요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더불어 치매로 인한 재산 관리의 어려움을 덜어드리는 치매 재산관리 지원 시범 사업도 신설되어 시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사회의 기대 수명이 길어지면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고령층의 예방의료와 전문 진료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전문 노인의학을 기반으로 한 고령 친화 진료 트렌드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정부는 노인의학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제도화 논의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는 시니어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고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제공되는 다양한 정보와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살던 곳에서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는 바로 이러한 바람이 현실이 됩니다. 바로 의료요양 등 지역 돌봄의 통합지원에 관한 법률, 줄여서 돌봄통합지원법이 전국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입니다. 이 법은 우리 어르신들이 살던 집과 익숙한 지역사회에서 의료서비스, 요양서비스, 그리고 돌봄 서비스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편리하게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과거에는 병원에 가야만 진료를 받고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찾아야만 돌봄을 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돌봄통합지원법을 통해 지역사회 내 건강돌봄 매니저가 배치되어 여러분의 집으로 방문, 간호사가 찾아오고 심리 상담을 해주며 심지어 식사 배달이나 가벼운 주택 수리까지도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편의를 넘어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필요에 맞춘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병원에 자주 가기 어려우셨던 분들도 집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고 혼자 식사 준비가 힘드셨던 분들도 영양가 있는 식사를 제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복지관이나 보건소 등 지역사회의 다양한 기관들이 서로 연계하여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돌봄이 끊김없이 제공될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가장 먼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하여 본인에게 필요한 통합 돌봄 서비스가 무엇인지 상담받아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문 진료, 방문 간호, 재활 서비스 등 구체적인 지원 내용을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거동이 불편하시더라도 외로움을 느끼시더라도 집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살던 곳에서 건강하게라는 우리 모두의 염원을 실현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스마트폰이나 인공지능 스피커 혹시 사용하고 계신가요? 최신 기술은 더 이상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기술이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적극적으로 도입되어 마치 개인 비서처럼 여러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에이아이 스마트홈, 스마트 복지시설 시범 사업을 추진하며 첨단 복지기술의 상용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집안의 에이아이 스피커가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묻고 복약 시간을 알려주며 심지어 응급 상황 발생 시 자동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역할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낙상 사고가 발생했을 때 스마트워치나 집안의 센서가 이를 감지하여 보호자나 백십구에 즉시 알리는 시스템이 보급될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복약 관리 솔루션은 어르신들이 약을 제때 챙겨 드실 수 있도록 돕고 음성 인식 기술을 통해 건강 기록을 간편하게 관리하는 서비스도 확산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도입은 우리 어르신들이 더욱 능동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응급 상황에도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디지털 복지관 시스템을 통해 집에서도 다양한 건강교육, 인지, 치료, 운동교실에 실시간으로 참여하며 사회적 교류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집에서 혼자 계시더라도 외로움이나 안전에 대한 걱정을 덜고 똑똑한 기술의 도움을 받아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에이아이 스피커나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노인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간단한 조작법만 익히시면 여러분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스마트 에이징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작은 관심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큰 투자가 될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한 노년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방과 꾸준한 관리입니다. 고령층은 평균적으로 두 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경우가 많으며 치매, 낙상, 근감소증, 영양실조와 같은 노인증후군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러한 만성질환과 노인증후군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게 강조됩니다.
첫째, 만성질환 꾸준히 관리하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은 꾸준한 관리만이 합병증을 막는 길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의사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약 복용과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과 혈당 수치를 매일 기록하는 습관은 작은 변화를 감지하고 큰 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근력 유지 및 강화에 힘쓰기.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은 낙상의 위험을 높이고 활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근감소증 예방을 위한 영양 섭취와 운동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단백질 섭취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십일 점 이 그램의 양질의 단백질 살코기, 생선, 콩, 두부, 달걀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가벼운 조깅, 근력 운동, 가벼운 아령 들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을 매일 꾸준히 해주세요. 헬스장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벽을 짚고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를 잡고 다리 뒤로 들기 등은 근력 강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셋째, 인지 기능 유지하기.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인지 운동훈련 프로그램이 인지 기능 향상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신체 활동뿐만 아니라 뇌를 활성화하는 활동, 독서, 퍼즐, 글쓰기, 새로운 취미 활동 등을 꾸준히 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고 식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십시오. 각 지역 보건소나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건강 상담 및 운동 프로그램을 무료 또는 저렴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정부의 어르신 복지 예산이 전년 대비 대폭 증액되어 약 이십구조 삼천억 원 규모로 확대됩니다. 이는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 든든하게 지지하기 위한 국가의 약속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정책 변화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상포진 예방접종 전국 무료화 추진. 어르신들을 괴롭히는 대상포진, 아픔은 물론 삶의 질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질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전국적으로 무료화될 예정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질병으로부터 더욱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직 접종하지 않으셨다면 무료화 시기에 맞춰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문의하여 꼭 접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둘째, 치매관리 주치의 제도 및 재산관리 지원 확대. 치매는 어르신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치매관리주치의 제도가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동네 의원에서도 치매 증상 진단부터 약물 처방, 그리고 일상생활 관리까지 전문적인 치매 관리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치매 재산관리 지원 시범 사업이 새롭게 도입되어 치매로 인한 재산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과 가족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는 치매 발병 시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법적 문제를 미리 예방하고 대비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셋째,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및 간병비 급여화 논의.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자녀의 소득과 관계없이 부모님의 형편만을 고려하여 의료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됩니다. 또한 요양병원 간병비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간병비 급여화 제도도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경제적 어려움 없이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고 가족들의 간병 부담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넷째, 기초연금 및 노인 일자리 확대. 이천이십육 년 기준 기초연금은 월 최대 삼십사만 구천삼백육십 원으로 인상될 예정이며 노인 일자리는 역대 최대 규모인 약 백십오만 이천 개로 확대됩니다. 경제적인 안정과 사회 참여 기회 확대를 통해 우리 어르신들이 더욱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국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국가의 다양한 복지 혜택은 스스로 찾아야 누릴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보건소 또는 노인복지관에 방문하여 본인에게 해당하는 복지 서비스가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문의하시고 신청하십시오. 온라인 정보 검색이 어려우시다면 자녀나 주변 지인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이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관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동네 곳곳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역사회 중심의 건강증진 프로그램들이 더욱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강화군 노인복지관에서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건강증진 관련 강좌들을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요가, 탁구, 댄스 스포츠와 같은 신체 활동 프로그램부터 인지운동 훈련, 건강교육, 심지어는 기후위기 맞춤형 대응 및 응급처치 교육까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사회 프로그램들은 전문적인 지식과 시설을 활용하여 어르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함께 참여하는 다른 어르신들과의 교류를 통해 외로움을 해소하고 사회적 활력을 되찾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집에서만 시간을 보내기보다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새로운 배움과 즐거움을 찾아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거주하시는 지역의 노인복지관, 보건소, 주민센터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직접 전화 또는 방문하여 이천이십육 년에 운영될 어르신 건강증진 프로그램의 종류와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십시오. 많은 프로그램이 선착순으로 마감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서둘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발걸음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가치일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최근 발표된 자료들을 보면 어르신들의 의료비 부담이 점차 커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특히 치매와 같은 노인성 질환, 그리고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의 진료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 이천삼십 년에는 전체 진료비가 무려 백구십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신 및 행동장애, 신경계 질환으로 인한 진료비 지출 순위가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 사회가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에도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함을 시사합니다. 특히 치매 진료비는 이천삼십 년에 최대 사조 사천억 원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어 이에 대한 사회적 대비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로 떠오른 것이 바로 돌봄 인력 부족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대한민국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어르신들이 늘어나는 만큼 돌봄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나 이를 담당할 요양보호사 인력은 턱없이 부족하여 이천삼십오 년에는 무려 칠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인력이 부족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 어르신들이 필요한 시기에 적절한 돌봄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돌봄 대란에 대한 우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어르신들 스스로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과 함께 주변의 돌봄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마음가짐일 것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사회활동을 통한 정신 건강관리에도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부나 지역사회에서 제공하는 돌봄 지원 제도를 미리 알아보고 필요한 경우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어르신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정적인 노후는 경제적인 안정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생산 연령 인구는 줄어들고 노년 부양비는 증가하는 구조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칠십 년대에는 근로연령 인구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할 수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면서 국가 재정의 부담에 대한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어르신들의 든든한 노후를 지원하기 위한 정책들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현재보다 높은 사십삼 퍼센트로 올리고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 또한 확대하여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 기초연금의 최대 지급액은 월 사십만 원까지 인상될 예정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기본적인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소득 하위 어르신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 확대가 장기적으로 국가 재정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많은 어르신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본인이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국민연금 변화에 따른 예상 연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경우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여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일하는 노인이라는 새로운 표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경험이 풍부한 우리 오천육십 세대 어르신들께서 경제활동의 중요한 축으로 떠오르고 계신 것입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취업자 수가 사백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은 우리 어르신들의 활력 넘치는 삶을 보여주는 고무적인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정부 또한 일하고자 하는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노인 일자리 공급 규모를 역대 최대인 백십오만 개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주목할 점은 단순히 공공근로 형태의 일자리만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경력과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사회서비스형 및 시장형 일자리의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보육시설 도우미, 노인 대상 상담가, 사회적 기업, 운영 지원 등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더욱 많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기업들이 고령자를 계속해서 고용할 수 있도록 장려금을 지급하는 제도도 강화됩니다. 이는 기업들이 어르신들을 귀한 인적 자원으로 인식하고 고용을 유지하거나 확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자리는 단순히 경제적인 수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존감을 높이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계시거나 재능을 활용할 방법을 고민하고 계신 어르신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에 방문하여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기회들이 어르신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겪을 수 있는 어려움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전환 시대에 정보 격차로 인한 금융 취약성과 난방비 부담으로 인한 에너지 빈곤 문제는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디지털 금융 서비스가 보편화되면서 은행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모든 금융 업무를 처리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기 어려운 어르신들의 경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잠들어 있는 휴면 금융 자산을 관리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금융당국은 금융사들이 어르신들의 휴면 자산을 적극적으로 찾아주고 돌려주는 찾아주기 서비스를 더욱 독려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본인이 잊고 있던 금융자산이 있을까 염려되시는 어르신이 있으시다면 내 계좌 한눈에 같은 서비스를 활용하시거나 금융감독원 및 거래하시던 금융기관에 직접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최근 급등한 난방비는 많은 어르신들의 일상에 큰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야 할 시기에 난방비 걱정으로 마음까지 추워지는 에너지 빈곤 문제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이에 대해 단순한 바우처 지급을 넘어서 에너지 효율 개선 지원이나 친환경 에너지 전환 지원 등 근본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기후 복지로의 정책 전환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난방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을 확대하고 있으니 어려움을 겪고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흥미로운 소식으로는 재외국민 고령화 가속화 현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재외국민 사회의 고령화 속도가 국내보다 훨씬 빨라서 재외국민 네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해외로 이주하는 고령자가 늘어나고 은퇴 후 해외 거주를 선택하는 경향이 확대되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재외국민 고령화 추세에 맞춰 각 체류 국가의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고령화 정책 수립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도시 풍경도 고령화에 맞춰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때 학원가로 번성했던 일기 신도시인 일산의 일부 상권이 요양원이나 노인시설로 바뀌는 현상이 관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인구 구조의 변화가 단순히 통계 숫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 공간의 모습까지도 바꾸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준비한 최신 사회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겪는 어려움과 동시에 새로운 기회들도 함께 생겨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필요한 정보를 얻어 현명하게 대처하며 주어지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뉴스가 어르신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